이쪽, 아, 예.
어머님, 아버님,
어, 그래.
손님 오셨습니다.
어, 그래, 알았다고. 가만있어 봐봐. 아니, 나 뭐라 그래.
아, 뭘?
아, 진짜 반말하기도 그렇고.
아, 예의는 지켜줘야지 어쨌건. 아, 사위도 아니고 아들 녀석 친구도 아니고.
아니, 나 그냥 듣기만 하고 있을 거야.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.
어머님.
어, 그래. 나 나간다. 나갑시다. 왜?
세월 참 빠르다. 수진이 녀석 당시 젖물리던 게 엊그제 같은데.
내 말이 나가자고 어서.
왔어요?
인사 여쭈러 왔습니다.
아이고, 예.
참, 엄마는 일전에 큰 댁에서 보셨죠, 현태 씨?
아, 그럼. 봤잖아, 우리. 그치? <laughs>
네.
아버지도 아시고 큰오빠도 그렇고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우리 아가씨 큰오빠 안사람 됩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장현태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<laughs> 앉읍시다.
예.
아이고, 아이고, 얘 넌 저기 어떻게 과일하고 차례도 좀.
아유, 벌써 다 준비했죠, 어머니?
아, 앉아요, 본부장.
좀 말씀 낮춰주십시오.
<laughs> 아, 그러니까 앉아.
예.
아유, 아유, 그냥 편하게 앉아, 편하게. 아유, 바닥이라 익숙하지도 않고 불편할 텐데.
아닙니다.
아이, 편하게 앉아.
괜찮습니다.
우리가 또 이렇게 보는 사람이 편하지.
그래요, 편하게 앉아요. 우리 마음 편하게.
예, 알겠습니다.
아유, 그래. 그렇게 앉아야지. 보는 우리도 편하고 얼마나 좋아. <laughs>
아니, 회사 일도 바쁘신데 일부러 이렇게 오셨어요, 여기까지.
어디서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사실 이렇게 찾아뵙기까지는 아직까지 수진 씨나 저나 많이 가까워지지는 않았습니다.
아이고, 저 차 좀 들어요. 따뜻하게. 만난 지는 얼마 안 되나 보대.
예, 저 우연찮은 기회로 한번 만났었고요. 그리고 회사에서 만난 지는 불과 얼마 안 됐습니다.
그러게. 그랬다 그러대.
<clears throat> 이렇게 긴장되는 자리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주 죄송합니다.
<clears throat> 아이고, 내가 다 긴장되네. <laughs> 아이고, 그냥 편하게 해요, 편하게.
아, 예.
<laughs>
어? 어떻게 된 거야? 엄마, 엄마! 현태 씨 왔어?
어딜? 집에.
우리 집에.
언제?
현태 씨 안 왔어, 우리 집에?
아니.
아니, 자, 어떻게 된 거야, 그럼?
아니, 무슨 소리야 너?
현태 씨 차가 우리 집 앞에 있잖아.
어디?
우리 집 앞에. 저 수진이 들어왔어?
아니.
사실은 수진 씨나 저나 서로에 대한 확신이 있고 미래에 대한 약속이 있은 후에나 이렇게 수진 씨 부모님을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려고 했습니다만, 또 그래야 순서가 맞는 거겠지만 어떻게 상황이 제가 먼저 인사를 여쭙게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, 아버님.
글쎄, 상황이 그러네. 앞으로 신축 물류센터 때문이라도 본부장이 종종 우리 쪽으로 내려올 테고 또 얼굴을 자주 보게 될 테니까.
예, 아버님.
<clears throat> 아무래도 서로 인사는 나누고 지내는 게 좋겠죠.
그럼요. <laughs>
예. 그래서 오늘 이 자리는 수진 씨 부모님과 그리고 박 과장님께 정식으로 수진 씨와 사귀고 있음을 말씀드리고 그리고 인사를 여쭈러 왔습니다. 결혼에 대한 구체적인 의논은 수진 씨나 저나 아직 얘기를 나눈 적이 없고 또 아직은 그런 의논 자체가 빠르다는 생각을 합니다.
아, 그야 그렇겠지. 아, 결혼이라는 게 그렇게 쉽게 결정낼 일이 아니니까.
예. 하지만 수진 씨나 저나 진행 방향은 같은 마음일 거란 생각은 있습니다. 저희 두 사람의 만남이 진지하고 또 결혼을 생각할 만큼 서로에 대한 호감과 신뢰가 충분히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켜봐 주시면 때가 돼서 저희 두 사람에게 확신이 생겼을 때 그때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.
아이고 세상. 아니 어쩌면 아니 젊은 사람 이렇게 할 말을 그냥 또박또박 저렇게 차분하게. 어?
그러게 말이에요, 어머니.
아유 세상에, 내가 다 반하겠어. 아니 어쩌면 이렇게 그냥 사람이 그냥 반듯하고 그냥 깨끗하고 그냥 믿음직스럽고. 어?
아유, 아닙니다. 아주 과찬이십니다.
아유.
예, 아버지도 한 말씀 하시죠.
어?
그래. 아, 내가 오늘 참 기분이 좋네. 회사에서도 익히 좋은 평판을 듣는 우리 본부장이 오늘은 이렇게 또 내 여식과의 교제를 허락해 주십사고 이 정식으로 인사를 와주고, 본부장 말처럼 나 역시 두 사람이 결혼 얘기는 아직 빠르다고 생각하니까 오냐 내 딸 주마 데려가라. 그렇게는 벌써부터 말 못하겠고 그냥 지켜봐 달라니까 지켜보겠어. 서로 다르게 성장한 두 사람이 뭐 다른 생각, 다른 습관으로 뭐 때로는 티격태격할 수도 있겠으나 가치관이 같고 밑바탕 생각이 같다면 서로 이거 맞춰가면서 좋은 친구처럼 서로 이해하고 또 신뢰하는 마음을 키워봐요. 그래서 또 인생의 동반자가 되고 싶은 마음까지 생기는 그날 불쑥 찾아와서 딸 주십시오 아버님. 넙죽 저를 한번 그냥 꿀떡같이 하고, 그때까지 우리도 그냥 두 사람을 편안하게 지켜봐 줘야지.
아, 당신 정말 아무 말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
이래 사람 민망하게.
아우, 예예, 너희 아버지가 이렇게 중요한 말씀하실 때 이렇게 잘하신다니까. <laughs> 아유, 아버지 말씀 잘 들었죠, 본부장님?
예, 깊이 깊이 마음에 새겨놨습니다. 아, 그리고 말씀 낮춰주십시오, 어머니.
너무 좋은 티 내지 마라. 우리 딸이 밑지고 들어간다.
아유, 기분 좋은 걸, 기분 좋은 걸 어떻게 해라.
아가씨도 뭐 할 말 없어요? 공식적으로다가?
아버지, 어머니, 현태 씨 말처럼 지켜봐 주세요. 저도 아직 현태 씨에 대해서 모르는 부분도 많고 저희들 <laughs> 서로 도와가면서 열심히 일하고 서로 친해질게요.
그래. 뭐 맨날 무슨 뭐 사랑 타령만 하는 것도 아니고 너희들은 직장도 한 직장에 서로 일 도와가면서, 응? 서로 서로 피곤할 때 등 두들겨가면서 그러면서 정 붙이고 그리고 만나고 만나면서 이 사람이 내 사람인가 아닌가 이렇게 잘 생각해 봐야지.
그래, 잘 생각해 봐야지.
응.
예.
네.
<laughs>
좋겠다.
아, 뭘 당신 연애 안 했어?
기억도 안 나는 얘기 그만하고 한 말씀 하시죠, 본부장님께.
어?
<laughs> 예, 한 말씀 하십시오.
아니, 뭐 우린 또 그렇게 격식 있고 우아한 말은 못하지만 <laughs> 내 속마음은 이렇습니다. 그 회사에서는 전과 같이 본부장님으로 잘 모셔야죠, 제가.
편하게 하셔도 됩니다.
아니. 그 우린 또 그런 게 편하니까 오히려.
예.
밖에서 소주라도 한잔 할 때는 각오하슈. 내가 그래도 얘 오래비 아니오?
아이, 말만 이렇게 하지 마음도 약하고 착해요, 우리 신랑이.
예.
에이구.
아이씨, 가만 좀 있어라. 아이.
뭘 맞는 소리지.
아니, 그래 어떻게 저녁은 먹고 왔다 그랬나?
네.
어서 가봐요 그럼. 자리도 불편할 텐데.
아, 예. 저 정식으로 인사 여쭙겠습니다.
아유, 아유, 무슨 또 큰 절은. 아유,
앞으로 종종 놀러 오겠습니다, 어머니.
아유, 그럼 놀러 와, 놀러 와.
배웅해라.
네.
I'll have a blue Christmas without you. I'll be so blue just thinking about you. Decorations of red on a green Christmas tree
어머, 영주 씨.
won't be the same, dear, if you're not here with me. And when those blue snowflakes start falling,
아니에요, 괜찮아요. 말씀하세요.
memories.
아니요, 저 지금 일 때문에 누굴 좀 만나러 왔거든요.
아니, 내가 생각해보니까 자꾸만 자꾸만 우리 배 작가님께 신뢰를 범한 게 아닌가 걱정이 돼서요.
아니, 실례라뇨? 아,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.
아니, 딴 게 아니라 배 작가님 같은 유명하신 분한테 내가 이랬다 저랬다 우리 남편 자서전을 부탁했다 취소했다 그랬던 것도 영 마음에 걸리고, 또 배 작가님 같은 분으로서는 사실상 도저히 집필할 만한 그 어떤 레벨이라고 보기가 힘들 수도 있는 제 친구 남편의 자서전을 부탁했던 거 그 자체도 신뢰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.
그런 생각은 절대 하지 마세요. 저는 우리가 이렇게 가까워지고 친하게 서로의 마음을 터놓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만족해요. 아셨죠? 우린 친구잖아요.